한다 한다.
체어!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 김천에 새로 생긴 썰매장. 오, 네, 사계절 썰매장.
사계절 썰매장.
자, 지금 이제 일종의 가오픈 기간. 네, 그래서 그 김천 시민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찬스가 와가지고 오늘 한번 나들이 나와봤습니다.
오월 육일까지 무료라고 한 것 같은데.
네, 오월 육일까지 무료니까 이제 그때까지 뭐 시간 되시는 분 오시면은 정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되게 새로 만들어가지고 시설이 좋아요.
깔끔하고 좋네요, 지금.
네, 높이가 꽤나 높습니다.
예.
네, 그래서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거기도.
이렇게 오면은 썰매를 택해서 가야 돼요.
아, 이거 갖고 올라.
저는 요거 좀 긴 거 가져가 볼게요.
이거.
여기에 그냥 걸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무빙 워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서 서 있으면은 우리를 위로 데리고 가줍니다. 자, 무빙 워크에 올라왔습니다.
위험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외 안전을 위하여 다른 위험한 행동은
이렇게 무빙 워크 타고 올라갑니다.
즐거워 감사합니다. 무빙매트 이용 시 고객님의 안전이에요.
아, 어때 노랭?
다른 위험한 행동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운 이용 되세요.
설렙니까? <laughs>
아, 보기보다 이렇게 별로 안 설레. 지금 내가 늙었다는 거거든, 이게.
아, 나, 나는 왜 설레지? 이게 뭐 사계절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다 와도 된다는 거니까 멋지네.
탑승자 사이 간격은 오 미터 이상을 유지해주세요. 긴 옷, 목도리, 소지품 등이 벨트에 끼이지
진짜 잘해놨네.
좀 있으면 사람 많아서 문제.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음. 근데 김천에는 요런 좀 즐길 거리가 좀 필요하긴 했어.
밀치기 등 장난은 하지 말아주세요.
너무 이제 아이들 데리고 가는 만한 곳이 한정적이어서 뭐 이런 시설들 생기는 거 참 찬성입니다.
안전한 썰매장 이용을 위하여
찬성.
즐거운 이용 되세요.
홍보를 해서 계속 늘려야 돼, 이런 걸.
음. 그래서 외지 사람들도 많이 오고 뭐 그러면 좋지.
예.
무빙 워크의 끝이 보입니다.
썰매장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잔, 도착을 했습니다. 네, 왔더니 이렇게 안전수칙, 이용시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어, 한번 위에서 볼까요? 어떤 높이인지. 오, 높아 높아 높아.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
약을.
예. 놓고 이 줄을 깔고 앉았, 앉습니다. 깔고 긴 줄을 깔고 앉아서 네, 네, 이렇게 해서 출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유후! 출동이다! 야호! 유후! 이야, 굉장한데? 어때, 어때? 좀 설레임이 돌아왔나?
내려올 때 설렜어. <laughs> 내려올 때 설렜어.
<laughs> 봐봐, 이 어른들의 동심도 일깨워줍니다.
올라갈 때는 안 설렜는데.
아, 엄청나요. 좋아. 아, 이렇게 한 번만 탈 수 없으니까 또 타러 올라갑니다. 자, 우리 한 번 타봤는데 어땠어?
와, 내려올 때 짜릿했어요.
어, 이게 스피드가 생각보다 확 붙지?
저 중간에서 팍 확 붙네.
어, 예. 애들이 타면은 진짜 신날 것 같아.
오늘 열 번 타고 가야지.
<laughs> 아이들 데리고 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사찰, 여기가 직지사 옆인데 직지사에 오면은 사실 애들이 뭐 할 건 딱히 없죠.
할 게 없어요.
뭐 사진 찍고 이러면 끝인데, 이런 즐길 거리, 즐길 수 있는 시설, 체험 시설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잘 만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 되게 신나.
김천 사계절 썰매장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스피드가 장난 아닙니다.
무빙벨트 이용 시 고객님의
아, 진짜
짜릿하네요, 진짜.
안전을 위해 이용 수칙을 지켜주세요.
짜릿했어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도착하면은 요, 그쵸, 안전바가 올라갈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고 이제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저는 놓고 타야 되는데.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laughs> 우리 노랭이 우리 아내도 같이 타볼 건데 겁에 질려 있습니다. 자, 이제 갈 거예요. 어, 거기 양쪽 잡고 이제 요 판이 다시 내려갈 겁니다. 징 내려갈 겁니다. 상당히 <laughs> 겁을 먹어서 말이 많아요. <laughs> 가자! 가자! 야호! <laughs> 어때? <laughs> 옆에서 소리 엄청 질러. <laughs> 좋아, 잘했어. <laughs> 재밌긴 재밌어. <laughs> 이렇게 썰매장 옆에는 쉼터가 하나 있습니다. 사계절 쉼터 이렇게 있어서 보면은 내 옆에 유치원 친구들 가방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놔뒀네요. 여기에 보면은 개인 사물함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지품 중요한 거 있는 분들은 이렇게 사물함에 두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샤워장. 샤워장은 좀 의외인데 샤워장은 왜 있을까요? 뭐 샤워장도 있네요. 샤워장 있고요. 여기에 관리실. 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그쵸, 가을 겨울 쉼터 이렇게 써져 있고요. 어, 김천 사계절 썰매장 써져 있고, 여긴 글쎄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나중에 매점 같은 게 되지 않겠나 싶고요. 나중에 매점 같은 게 되겠네요. 이렇게 봄, 여름 쉼터 앞에 오면은 이렇게 오삼이 캐릭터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고요. 이렇게 쉼터들이, 아, 물도 있네요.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또 봄, 여름 쉼터 앞에는 파라솔이 설치된 테이블이 있어서 뭐 이렇게 음식이나 간단히 간식 같은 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썰매장 위에서 본 view는 이래요. 아유, 높이 있죠? 산도 이렇게 높이 있고, 햇빛이 그 낮엔 뜨거우니까 완전 다 이제 초록색이네. 여기 썰매장 아래로 또 길이 있어요. 이렇게 길이 있는데 이 길을 가면은 짜잔, 온실 식물원이에요. 식물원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식물원에 가면은 뭐 다양한 뭐 선인장 그런 식물들 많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도 썰매 타러 왔다가 같이 구경해 볼 만한 코스라고 생각돼요. 그러면은 선인장 온실, 아, 식물원이 아니라 아예, 아예 선인장 온실이네요. 이렇게 가면은 어, 선인장이랑 다육이들 이렇게 있어요. 늘 선인장을 보면은 진짜 저기 앉으면 따가울까 이 생각을 하게 돼요. <laughs> 차마 앉을 수가 없어. <laughs> 예, 식물원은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키가 큰 선인장들, 이렇게 미국이나 멕시코 사막에서 봤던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그런 친구들도 이렇게 있고요. 은은한 음악이 나오네요. 이렇게 온실 자체가 크진 않지만 어, 가볍게 둘러보기 좋을 만한 그런 규모라고 생각되네요. 네, 이 온실, 선인장 온실은 정말 뭐 가볍게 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육이나 아니면은 이런 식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이렇게 다양하게 자세하게 구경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데이트해도 좋겠죠. 이렇게 온실을 나오면은 저 오삼이 그러는 거예요. 오삼이. 그리고 뒤편에 뭐 풍차 조형물도 있고 도마뱀도 있고 넓은 잔디밭도 펼쳐져 있어요. 아이들이 오면 너무 좋아하겠죠, 자연 속에서. 자, 우리 오늘 김천 직지사, 직지사 옆에 있는 어, 사계절 썰매장, 그리고 그 바로 아래 온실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온실.
어, 사실 어, 김천에서 지내면서 아이들과 함께 갈 곳이 이렇게 좀 풍족하지 않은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시설이 생기니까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왔을 때, 그러니까 이런 자연을 구경하는 것도 좋지만 즐길 거리를 체험하고 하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은 체험을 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그쵸? 응. 저런 일종의 그 오락시설 같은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잘 만든 것 같고요. 어, 아마 앞으로 사람이 많아지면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좀 지금의 좋은 시설들이 꾸준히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재밌게 체험했고요. 이제 점심시간이라 배가 고파요. 내려가서 밥 먹을 겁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또 다음에 또 이제 재밌는 시설이나 뭐 좋은 데 있으면은 그러겠습니다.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